지역사회에서도 신종 코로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여러모로 노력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요즘 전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예방을 위해서 특별 방역에 나선 곳이 많은데요.
네.
그 현장을 더 라이브도 직접 찾아봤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서울 약령시장인데요. 평소 같으면 사람들로 꽉 찼을 시장인데 이렇게 한산하죠. 신종 코로나
네, 월요일 오전인데도 그렇네요.
바이러스 때문인데
잠이 안 와, 잠이. 보통 걱정이 아니요, 이게. 엄청 줄었어.
그렇죠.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전에는 뭐 며칠서 와서 사과가고 뭐하고 하는데 이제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걱정 가득한 상인들을 위해서 이른 아침부터 모인 사람들, 방호복과 마스크로 중무장을 하고 그리고 지도를 꼼꼼하게 확인하면서 진지한 작전회의에 돌입합니다.
저희는 그 한국방역협회 서울시지회 회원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26명이 9개 시장을 9개 조로 이제 나눠서 이제 각자 이제 한 두세 시간에 걸쳐서 시장 방역을 할 예정입니다.
준비! 이기자! 코로나!
네, 이렇게 힘차게 구호를 외치고 본격적인 방역 작업을 시작하는데요. 낯선 사람들의 방문에 쉽게 마음을 놓지 못하는 상인들을 헤아리듯 더욱 꼼꼼히 그리고 구석구석 소독 작업을 하는 봉사단원들의 모습입니다.
저는 손에 많이 닿는 부분에 지금 소독을 하고 있습니다. 인체에 무해합니다. 주로 손잡이 부분에 그가 많이 감염되기 때문에 중점적으로 소독하고 있습니다.
아, 저렇게 해주시면 든든하죠.
네, 친절한 설명도 잊지 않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네. 힘내죠. 해주시니까. 여기도 왔는가 하고 굉장히 불안했어요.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고맙고 애쓰죠. 고생도 많이 하시죠. 항상 고맙죠.
고마운 마음에 이렇게 인심이 절로 나오는데요.
아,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뭐 우리가 대접할 게 없잖아. 와도 마음이지.
상인들의 응원과 격려에 힘든 것도 잊고 또 한 번 힘을 내봅니다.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전방에서 저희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심하시고 생활수칙만 잘 지키시면 큰 문제 없이 잘 이 난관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이들 애쓰고 계시네요.
네, 이렇게 꼼꼼하고 철저하게 방역 작업을 하는 거 보니까 안심하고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빨리 좀 이 사태가 좀 진정이 돼서 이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경기에도 좀 활력이 다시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마 보게 되실 거예요. 괜찮아? 어차피 볼 거 하루라도 일찍 봐주세요. 좋아요?
한밤의 시사 토크 더 라이브.
어차피 보게 될 거 하루라도 일찍 보세요. 아, 됐습니까? 아유, 고맙습니다. 네.